찍으시면 불법이에요.
이 아이들의 몸속에 들어가 있는 동성애 영들이 벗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있는 동성애 것들이 벗겨지고 이것이 죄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아빠가 눈물 흘리고 엄마가 눈물 흘리고 대한민국이 눈물 흘리고 청소년 세대들이 죽어가는 이때 이 동성애가 5천만 국민들을 도살하고 있습니다. 제주도의 관광도시 제주도에 동성애가 창궐하여 호주처럼 동성애를 관광명소로 만들 것입니다. 주님, 이 제주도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한 영혼 한 영혼 만날 때마다 아버지의 은혜가 이루어져서 저희들의
거기는 안 찍어요. 거기는 안 찍는다고.
저 아이들의 더러운 동성애 모든 것들이 다 끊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여기 나와서 확인해봐. 나와서 확인해봐. 2분만 찍어, 2분만.
아버지, 이 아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고 오늘 이곳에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 죄와 죄로 속한 모든 것들이 다 끊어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이 아이들의 관계를 쪼개시고 골수를 쪼개서 반드시 동성애가 하나님 앞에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가증한 범죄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양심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양심에 활 맞은 자들이 아니라 아버지, 그 양심이 동성애가 죄라고 고백하고 아버지 앞에 그저 눈물 흘리며 나올 수 있도록 주님, 이 아이들 살려주시옵소서.
아멘.
아버지, 오늘 우리들이 아버지 말씀 갖고 왔습니다. 아버지, 이 신산공원 땅이, 이 여리고성이 무너졌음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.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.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.